오늘 다시 한번 외인 수급이 한 번 더 강하게 들어왔습니다. 개인들도 폭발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. 수급이 이렇게 강하다는 것은 이 종목 자체가 시장에서 관심도가 굉장히 높다는 걸 의미합니다. 이제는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되기 직전이라고 보여집니다. 주요 저항대를 지지 구간으로 삼는 순간이 오면 전 거기서 3차 매집을 들어갈 겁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고래잡는 새우입니다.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올해의 첫 브리핑으로 카카오 아주 좋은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. 일단 브리핑을 드리기에 앞서 지난 영상을 먼저 복귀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. 네, 2025년 12월 29일 날 3일 전에 uploading한 영상이고요. 그러면 오늘 한 얘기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지난 관점에 정확히 적중을 했고, 제가 말씀드린 대로 현재 이 하단 매물대 절대 뚫릴 일 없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, 해당 매물대에서 정확하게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저희는 2차 매집까지 완료를 했고, 중기적 목표가 변함없고 장기적 목표가 변함이 없습니다. 중기적 목표가인 이 75,000원 부근에서 1차적인 저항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해당 구간에서 분할 익절을 할 예정이고, 분할 익절을 하는 타점은 저의 시그널방에서 가장 빠르게 uploading이 되니 꼭 들어오시길 바라고요. 나머지 잔량은 장기적 목표가까지 홀딩을 할 예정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네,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자, 지난 영상에서 제가 여기 하단의 매물대는 이제 더 이상 뚫릴 일이 없을 것 같다. 하지만 아직 본격적인 상승을 보기에는 좀 이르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근데 오늘 종가 기준 마감 캔들과 수급을 한번 본다면 이제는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되기 직전이라고 보여집니다. 자, 가장 먼저 수급을 먼저 보시면은 지난 영상에서 이 29일날 업로딩한 영상에서 보시면 수급이 굉장히 폭발적으로 들어온 걸 보실 수가 있어요. 기관도 어느 정도 들어오긴 했지만 이 외인 수급이 아주 강하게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오늘 다시 한번 외인 수급이 한 번 더 강하게 들어왔습니다. 기관도 저번보다는 좀 더 들어왔고 3일 연속으로 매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프로그램 매수를 보시면 오늘 장 초반부터 장 마감까지 쭉 우상향으로 올라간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, 일자별로 봤을 때 과열 구간에 들어왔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수급이 들어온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수급이 이렇게 강하다는 거는 이 종목 자체가 시장에서 관심도가 굉장히 높다는 걸 의미합니다. 그리고 제가 오늘 가족방에서 브리핑 드린 기사가 하나 있습니다. 이거 HTS 캡처한 건데요. 오늘 나온 기사인데 이 내용을 좀 요약해보자면, 이 카카오가 지난 2년 동안 이 147개의 계열사를 94개로 축소를 하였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계열사 정리와 시스템 정비를 좀 하는 시간을 가졌었고, 2026년에는 이 내실 다지기를 이제 끝내고 방향성 있는 시장으로 본격적으로 돌입한다고 카카오 의장인 정신아 대표가 선언했습니다. 2026년에 바라보고 있는 방향성은 딱 두 가지라고 합니다. 첫 번째는 AI, 두 번째는 글로벌 팬덤 OS. AI 같은 경우는 이 AI가 이 명령 수행 도구를 넘어서 사용자의 의도 그리고 상황을 먼저 이해하고 행동으로 제안하는 AI로 진화하는 것이 목표라고 합니다. 그리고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on-device AI 강화를 목표로 하고 있고, 이 서비스의 핵심 기술은 내부에서 직접 개발을 할 것이며, 인프라 같은 경우는 외부 파트너와 적극적으로 협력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글로벌 팬덤 같은 경우는 이 카카오가 가진 IP 플랫폼 그리고 온오프라인의 자산을 결합해서 전세계 팬들이 소통하고 가치를 만들어내는 생태계를 구축한다고 합니다. 이걸 한마디로 요약을 해보자면 이 카카오는 지난 2년 동안 구조조정과 내실 다지기를 마무리했고 2026년부터는 본격적으로 AI와 글로벌 팬덤 중심으로 다시 성장 모드로 들어간다는 정신아 카카오 의장의 도약 선언입니다. 해당 기사 같은 경우는 호재라기 보기엔 좀 어렵고, 호재라기보다는 이 주주 여러분들께 드리는 새해 인사 겸 2026년의 앞으로의 방향성을 암시할 수 있는 CEO의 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차트에서 첫 번째로 이 수급을 먼저 설명을 드렸었고, 수급은 강하다는 거 설명드렸고, 이제 TradingView 차트로 보겠습니다. 제가 지난 영상에서 아마 이 캔들에서 영상을 찍었을 겁니다. 근데 좀 전에 복귀 영상에서 보셨듯이 제가 드린 메시지는 딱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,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되는 것 같다. 하지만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다. 그리고 두 번째, 이 하단의 매물대, 이 58,000원 매물대는 절대 뚫릴 일이 없을 것으로 보여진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게 일봉인데 이걸 1시간 봉으로 좀 보겠습니다. 자세하게 1시간 봉으로 본다면, 자, 우리가 영상을 여기서 찍었습니다. 그리고 주가가 이 하단 매물대까지 하락을 했다가 매물대를 닿아주지도 않았어요. 지금 이 선 같은 경우는 저번에 말씀드린 단기 상승 추세선입니다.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이 매물대와 장기 이평선과 단기 상승 추세선이 세 가지가 겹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구간은 무조건 지켜줄 거라고 말을 했습니다. 정확히 이 구간까지 주가가 하락을 했다가 밑꼬리를 달면서 강하게 반등을 하고 지금은 안정권에 안착을 했습니다. 다시 일봉으로 보겠습니다. 장기 이평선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이미 정배열로 나열이 되어 있었고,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뭐냐면 이 단기 이평선이 아직 꼬임이 있는데 이게 정배열로 나열이 되려면 시간이 조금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주가가 크게 조금 올라가 주면서 이 시간 또한 조금 더 단축될 것이라고 보여지고, 그래도 여기서 주가가 지금 수직 상승으로 올라가는 건 조금 이상할 것 같고요. 어느 정도의 시간을 두고 좀 천천히 우상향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가 예상하는 시기는 이쯤이니까 한 1월 10일에서 한 20일 사이쯤에는 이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나열이 될 거고, 그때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이 해당 구간 65,000원대에서 1차 진입을 했고, 저희 2차 진입가가 56,200원입니다. 바로 이 부분이죠. 이 부분에서 진입을 해서 평단이 이겁니다. 평단이 지금 파란색 블록인 거고, 제가 카카오 같은 경우는 2차 진입을 12월 18일 날 드렸습니다. 진입을 할 때 매집가 말씀드렸고 목표가 1차 진입가와 동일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손절가는 추후에 손절할 시 공지 드린다고 말씀드리고 비중까지 적어드렸습니다. 이런 식으로 종목에 대한 타점을 정확하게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 가족방에 꼭 들어오시길 바라고요. 가족방에서는 이 종목 타점 외에도 카카오나 제가 다루고 있는 다른 종목들에 대해서 브리핑을 가장 빠르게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 녹화드리고 있는 이 내용도 제가 오늘 장 마감하면서 이 가족방에서 가장 먼저 3시 43분에 브리핑을 드렸었고요. 저희 가족방에 들어오시는 방법은 010-5854-6176번으로 문자로 카카오 혹은 구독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제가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100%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. 뭐 따로 돈 받는 거 아니니까 부담 없이 한번 들어와 보셔서 제가 드리는 이 브리핑과 진입 타점 한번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무료로 진행하는 거니까 한번 이용을 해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그때 나가셔도 됩니다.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영상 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이 가족방에서는 이 카카오 말고도 따로 시장에서 단기적으로 좀 진입할 수 있는 단타 종목도 몇 개 드리고 있습니다. 뭐 오늘 같은 경우 VT라는 종목을 익절을 했는데요. 이 VT 같은 경우는 제가 12월 26일 날 17,300원쯤에서 분할 매수하자고 말씀드렸습니다. 짧게 보는 종목이다 보니까 목표가는 보수적으로 18,000원을 잡았고요. 그리고 오늘 보시면 18,400원에 종가 마감을 했고 저희는 18,000원에 익절을 하고 나왔습니다. 이런 식으로 무료로 드리는 종목들 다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. 마지막으로 오늘 한 얘기를 좀 정리를 해보자면 이 카카오의 수급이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와주고 있다. 첫 번째, 외인이 굉장히 폭발적인 양으로 매수를 하고 있고 개인들도 폭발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주식이 잘 올라가려면 개인들이 매도를 많이 해주는 게 좋고요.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 큰 수치는 아니지만 3일 연속 매수를 하고 있다. 이 이전에도 매수를 좀 했고, 그러니까 수급은 아주 강하게 들어오고 있다 라는 내용이고, 차트적으로 봤을 때 주가가 진짜 반등을 하는 거라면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면서 이 빨간색으로 표시한 매물대와 추세선에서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, 오늘 종가 기준으로 충분히 보여졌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번 반등이 찐 반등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부분이 찐 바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다는 생각은 여전히 동일합니다. 카카오 같은 경우는 주가가 급등할 수도 있겠지만 주가가 급등한다기보다는 저는 우상향으로 조금 천천히 올라갈 것 같고요. 중기적 목표가로 제가 설정했던 이 75,000원 부근, 이 75,000원 부근에서는 1차적인 저항이 무조건 나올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해당 부근 도달하면은 저는 1차적으로 분할 매도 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, 이 잔량 같은 경우는 이 12만원 부근을 보고 있습니다. 해당 가격 같은 경우는 꽤 긴 시간이 필요할지는 모르겠지만 무조건 갈 수밖에 없는 가격이라고 좀 보여지고요. 어쨌든 카카오 같은 경우는 제 영상을 보고 매수하신 게 아닌 기존부터 좀 들고 계시던 분들은 이제 조금 안심하셔도 될 것 같고요. 뭐 전고점이 워낙 높은 종목이다 보니까 꽤 높게 물리신 분들은 뭐 거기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당분간은 이 12만원까지는 좀 천천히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인 거고요. 저와 함께 신규로 진입을 하셨던 분들은 이제 카카오 믿고 전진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제가 돌파 매매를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. 카카오 같은 경우는 저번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주가가 급등을 하면서 이 주요 저항대를 뚫고 주요 저항대를 지지 구간으로 삼는 순간이 오면 전 거기서 3차 매집을 들어갈 겁니다. 그래서 저희 가족방에서 3차 매집 타점 꼭 받아보시길 바라고요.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